저 밴드방에 다 있어요.
First pair of steak. Fishes.
아, 진짜요?
一只乌鸦嘴里叼着一块好吃的奶酪，站在一根树枝上。一只狐狸看到了，没办法去捕食了。这头狮子觉得自己很快就会死，
얘가 동생이에요. 사무엘이라고.
음.
他非常伤心的回家了。当他正在慢慢的往家走的时候，这头狮子把自己的悲惨情况告诉了一只小鸟。
자, 동생도 한번 볼게요. 처음과 나중.
Grandma, this is dinner time, not story time. Well, this is a story about dinner time and eating your vegetables.
이게 삼 개월 됐을 때예요.
Megan was just three years old. He didn't like vegetables very much. In fact, he hated them.
In old Russia there was once an old shoemaker named Simon.
이 년 됐어요.
He and his wife were not rich.
음.
One day in the late fall, Simon left houses to buy a winter coat. He and his wife needed a new coat.
자, 어떻게 됐냐면요. 인천의 영어 영재원에 합격을 했어요.
아,
여기 영재원은요, 학교 하나당 두세 명만 지원이 가능해요.
네.
대부분이 돈 많아서 국외 거주 경험이 있는 애들.
네. 네.
시험도 삼 개월 보는데 이백삼십오 명 지원에 사십이 명 합격되었어요.
네.
그냥 있기만 했는데 국비로 들어갔어요.
음. 음.
그런데 여기 너무 잘 따라갔어요. 그래서 얘가 미추홀 외고의 영어 중국어과에 합격을 했어요.
음. 아, 네.
그래서 다녀, 영어학원 다녀본 적도 없고 그냥 초등 육 학년부터 이 년간 한글 영어로 유튜브에 업로드해서 한글 영어로 읽기만 한 거를 이제 아빠가 또 그때그때 아까 제가 보여준 순차대로.
음. 음. 음.
근데 여기 외고에 합격을 했어요.
음.
올 봄에도 문자가 왔어요. 올 봄에.
네.
이 미추홀 외고에 처음에 들어가자마자 백구십 명 중 백오십 등을 했대요.
네.
한글로 영어로 뭐 학원 다녀본 적 없고 문법도 공부해 본 적 없고 음, 아무것도 해본 게 없고 이것만 읽고 갔거든요.
음. 음.
어떻게 됐냐? 그냥 내준 걸 읽었대요. 그냥.
음.
그랬는데 세 과목에 두 과목 백 점 맞고 한 과목만 하나 틀렸어요. 그래서 일 등급 나왔어요. 일 등급.
음.
그러니까 이제 감각을 배운 거죠.
네.
이렇게 해서 자, 얘는 영중 베트남어 융통자예요.
아, 네.
비즈니스칸 타고 다니는 애예요.
<laughs>
음, 얘가 어떤 애냐? 한글로 영어 대학 삼 학년 중국의 교환학생 가서 만났어요.
음.
전혀 모르고 준비 없이 수업도 못 알아듣고, 예, 그러니까 너무 답답하고 고생했는데 엄마가 저희 지사를 해요. 통영에서.
음.
근데 택배를 보내준 거예요.
음.
네, 그래서 방학 때 한국에 나와서 바로 교사 연수에 왔어요. 네, 왔는데 유학생 말하기 대회 나와서 이 등상을 받았어요.
음.
그 짧은 기간 어떻게 믿기지 않았는데 한글로 중국어 사운드펜 듣고 연습해서 나가서 바로 써먹고 그냥 실력이 금방 늘더래요.
음. 음. 음, 음, 음.
그래서 개- 말하기 대회 개최를 했는데 처음엔 대회 나오라는 말도 권유도 안 했대요.
음, 음.
중국 시험을 다 실력을 얘 실력을 아니까 나가고 싶다 하니까 받아주지 않았는데 중국어 좀 잘한 친구가 대회 안 나온다고 해서 그 친구한테 서면으로 나가도 된다고 허락받고 대회 나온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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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 아이가 대학을 졸업하고 김우중 사관학교에 지원했어요.
음,
그래서 일 년의 훈련을 거치고 베트남에 가서 취업을 했거든요.
네.
베트남어를 한글로 써서 너무 잘했어요.
아,
그래서 지금은 영어, 중국, 베트남어 삼 개 국어를 다 잘해요.
아,
한글로 말문트기로 일본어를 해서 제법 또 잘해요.
아, 네.
예. 이 아이가 지금은 이제 베트, 그러니까 여기 잘 와요. 자주. 이런 애들이 있고요.
음,
자, 얘는 한글을 몰라요. 자, 이거 하시는 분은 중국어 한마디도 안 해요.
음, 네.
들어보세요. 얘는 한글을 몰라요.
음, 음,
언니들 듣고 중국어 하는 거예요.
왕과 왕비가 성에 살고 있다.
国王和王后住在一个城堡里。
눈 내리는 어느 날 밤이다.
这是个小小的夜晚，一个婴儿出生了，
아기가 태어난다. 그녀의 얼굴은 눈처럼 하얗다.
他的脸像雪一样白。
거울아 거울아 벽에 걸린 거울아.
母亲母亲，长相的母亲，
누가 세상에서 제일 예쁜 여자지?
谁是世界上最漂亮的女人？
왕비님, 당신은 예뻐요.
王后呀，你很漂亮，
그러나 백설공주가 더 예뻐요.
但是白雪公主更漂亮。
뭐라고? 백설공주?
什么不是公主？
백설공주를 죽여라!
谁是白雪公主？
자, 이분은요, 사모님이에요.
음.